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무한의 계단 요정으로 플레이 해볼게요. 요정 캐릭터가 조금 제가 할 때 저랑 잘 맞아가지고 지금 플레이하고 있고요. 제가 이전에 신기록을 한 1300 정도까지 세웠던 적이 있어요. 근데 한 몇 달 쉬었더니 안 되네요, 그렇게. <laughs> 그래도 요 며칠 다시 조금씩 플레이 해가지고 지금 실력이 조금 늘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 찍어서 지금 올려드릴게요. 자, 200층 돌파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구름 위를 지나가고 있어요. 오, 오리를 먹으니까 보석을 주고요. 뒤쪽에 구름도 오리구름이 있네요. 아이고 귀엽죠. 그리고 지금 300 이제 돌파했고요. 숑숑. 오, 이제 지금 대기권 밖을 벗어나고 있어요. 지금 축구공 기구를 지나가고 있고요. 이제 별을 지나서 우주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고고 고고. 자, 올라가자. 오케이, 이제 위성을 지나가고 있고요. 숑. 자, 오, 이제 저 외계인 우주선도 지나가고 있고요. UFO죠. 그리고 저희 이제 저 뭐죠 저거? 우주선, 우주비행선 지나가고 있고요. 저 뒤에 보이는 게 토성인지 목성인지 알 수 없지만 저희 아들은 화성이라고 했던 것 같고요. 자, 올라간다. 오, 갑자기 멈춰졌네요. 올라갑니다. 자, 위성이 하나 더 보이고요. 슝. 자, 700 돌파했고요. 오, 돼지를 먹으니까 돈이 많이 나오거든요. 아, 안돼. 광고 보고 <laughs> 돌아왔고요. 자, 아쉬우니까 조금 더 해볼게요. 자, 과연 제가 1000까지 오늘 갈 수 있을지 열심히 해볼게요. 고고 고고. 오, 저 뭐지? 우주비행장 같은 게 또 나오고 있고요. 지금 800 이제 돌파했고요. 오, 돈도 먹었고요. 고고 고고. 아, 이제 조금씩 손에 힘도 풀리고 너무 힘드네요. <laughs> 자, 그래도 열심히 해볼게요. 고고 고고 고고. 오, 이제 900 돌파했고요. 닭다리도 먹고 돈도 먹고 있어요. 위쪽에 지금 이제 저쪽에 또 우주비행선 지나가고 있고요. 오, 이건 뭐죠 지금? 은하계인가요? 와, 뒤쪽에 엄청나게 멋진 광경이 펼쳐지고 있거든요. 자, 조금만 더 가보자. 고고 고고. 자, 1100? 1100까지 갈 수 있을까요? 자, 과연 갈 수 있을지. 자, 아! 이렇게 떨어졌네요. 그럼 저 오늘 여기까지 해볼게요. 안녕!